에이엠디의 국내 구세주 역할을 자처한 피씨 제품 전문 유통사 이엠텍에서 내놓은 이스타 에스티에이 팔팔공 지지. 유명화가 쇠라의 이름을 딴 에스티에이 팔팔공 지지는 에이엠쓰리, 에이엠디 페놈투, 애슬론투를 지원합니다. 최고 사 기가비트 per second의 데이터 전송 속도를 내는 네 개의 serial 에이티에이 쓰리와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 여덟 개로 구성, 육 채널의 high definition 사운드 환경과 기가 비트랜을 제공, 에이티아이 라데온 에이치디 사이오공 그래픽코어 탑재로 높은 품질의 그래픽 성능을 보장합니다. 이엠텍 이스타 에스티에이 팔팔공 지지 쇠라 에프엑스.